집합이론에서는 먼저 음고류, pitch class라는 용어에 익숙해지셔야 돼요. 음고는 개별 음을 지칭하는데 C음을 예로 들면 여러분 잘 아시는 middle C, 가운도는 씨포예요. 한 옥타브 위는 씨오, 한 옥타브 아래는 씨쓰리입니다. 모두 개별적이에요. 그런데 음고류는 이 씨쓰리, 씨포, 씨오를 합친 거예요. 즉 씨원부터 옥타브 간격으로 나오는 모든 C의 그룹을 의미합니다. 그래서 음고류는 옥타브 동치성, 옥타브가 차이나도 같은 음고류라는 특징을 가져요. 또 음영동음도 같다고 간주합니다. 그래서 집합이론에서 C샵과 D플랫은 같은 음고류입니다. 음고류 집합은 음고류들을 모아놓은 집합입니다. 예를 보시면 A, B 플랫, F, D 네 개의 음고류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저희가 사음군이라는 용어를 사용합니다.